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필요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개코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락하는 암호화폐 시장 속에 홀로 굳건하게 상승 중인 이 메탈코인. 오늘은 이 메탈코인이 왜 상승을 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현재 물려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도움이 되는 정보이고요. 또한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필요한 정보를 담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카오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른 곳처럼 돈 내라는 거 하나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그리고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메탈코인이 상승한 호재 부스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호재를 살펴보면은 메탈리커스 체크아웃닷컴과 파트너십을 구축하여 이 USDC의 구매 지원을 한다. 자, 결제 솔루션 업체 메탈리커스가 디지털 결제 플랫폼 체크아웃닷컴과 파트너십을 체결을 진행을 하여서요. EU 및 미국 사용자가 이 메탈페이 앱에서 직불카드 및 신용카드를 통하여 이 USDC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라는 호재 기사입니다. 자, 여기서 이 체크아웃닷컴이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일 텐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 체크아웃닷컴은 자, 고객에게 다양한 지불 결제 수단으로 물건을 팔고 가능한 빨리 대금을 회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실제로 빠른 경우에는 30초 이내에 대금이 입금되게 진행을 해주고요. 물론 이 과정에서 발생이 되는 불법 거래 탐지 등의 기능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요. 2017년도 미국으로도 확대 그리고 진출을 진행을 하였고 2020년도 5월에는요. 유럽 핀테크 분야의 최대 투자 금액인 55억 달러, 한화로 약 6조 4,779억 원을 받았으면서 현재 유니콘 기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 메탈코인 상승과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일단 메탈코인을 발행한 메탈리커스에서 이 체크아웃닷컴과 파트너십을 진행했다라고 밝히면서 자, 전일 20일 오후 9시 50분 기준 업비트에서 무려 22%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현재 바이낸스나 이런 다른 대형 거래소들과의 스캔들을 보여주고 있는 마자르 사태에도 불구하고 상승하는 이유는요. 바로 이 메탈코인이 가진 시공간 구애 없이 거래할 수 있는 화폐이기 때문에 그 해당 장점을 가진 코인이 현재 글로벌 결제 플랫폼 회사인 체크아웃닷컴과 업무 제휴를 진행을 하였다는 내용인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요하게 지켜봐야 될 점은 아직은 폭등 랠리가 계속 이어진다 라는 점을 꼭 지켜봐야 됩니다.
자, 2021년 유럽 valuation이 가장 높은 스타트업 기준 top 10 기업들이 모두 이 핀테크인 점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속적인 열기 때문에 한때는 핀테크가 거품이다라는 설도 있었지만 큰 흐름에서 추이를 살펴보자면은 현재 유럽 측은 심각한 인플레 수용을 잡기 위한 방도로 신규 사업에 대한 개편을 진행함과 동시에 금융전자 매출 쪽을 집중시키고 투자의 확대를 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이 체크아웃닷컴 기업 가치 역시 400억 달러에 달하고요. 최근 이 회사에서 웹 3.0 차세대 핀테크 솔루션 개발에 나선다고 발표를 하였고, 국내 역시도 SK와 삼성 그리고 LG 이 대기업 모두 웹 3.0 시장에 접근하려고 지속적으로 투자 시장을 넓혀가면서 성장폭이 굉장히 큰 블루오션 시장이다 라고 말을 했던 것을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주가는 항상 선반영을 한다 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금 현재 메탈은 해당 호재로 인한 주가가 선반영이 된 것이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저는 그 질문에 네, 맞습니다. 선반영입니다 라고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추가 상승 포인트는 다시 한번 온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언제까지 올라가는 종목에 올라타실 겁니까? 언제까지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 없이 매매하실 건가요? 현재 하락하는 비트코인 시장, 누군가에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개코 전략실에는요, 아직 시장에 알려지지 않는 on-chain 데이터 및 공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유료 구독 서비스를 결제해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번 메탈코인 추가 호재 역시 확보한 상태이고, 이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 한정해서 이 유튜브 하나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메탈코인 추가 호재 공시 자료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개코TV의 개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